안녕하세요, 수면TV입니다. 나 아닙니다. 어쨌거나 오늘은 아까 뽑기를 하고 난 후인데요. 한숨만 나오네요. 그니까 이거 지금 내가 뭐 하려고 했는지도 모르겠다. 아까 나온 걸 리자로 이거 한 개 돌파했고요. 플러스입니다 이제. 일단 그렇고 또 뭐 나왔지? 이둔. 야, 이둔 근데 안 쓰는데. 그래도 한 개 돌파 할까요? 이둔 이제 안 쓰는데. 여기 보면 얘가 있어. 이둔 한 개 돌파 2 되어 있는 애. 나온 김에 하면은 되는데 12만. 근데 어차피 안 쓰잖아. 아, 안 써. <laughs> 어차피 안 쓰니까 할 필요 없죠. 그리고 오닉스를 추출해줍니다. 왜냐면 어펙션 스토리 다음 게 너무 보고 싶어요. 근데 오닉스가 없네. 진짜 오닉스가 없네. 어이가 없네가 아니고 오닉스 아니 지금 가게수로 일단은 필요없는 삼성 다 갑시다. 이게 하나씩 가는 이유가 혹시나 오닉스 몇 번 갈기 이런 게 있으면은 낄 수가 있는데 이게 한 번에 갈면은 한 번으로 치더라고요. 아무리 많이 갈아도. 그러니까 개수가 아니고 간 횟수기 때문에 이렇게 예를 들면 이렇게 두 개를 갈았다 해도 한 번입니다. 두 개를 간 게 아니에요. 어이가 없네. 근데 뭐 이제 없는 것 같으니까 한 번에 갑시다. 짱나니까. 날가 씨. 어디가? 너 어디가? 그리고 너 어디가? 너 됐어. 제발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. 아, 깔끔해. 클린하다. 그리고 너 들어가고 너 들어가고 너 너 너 너 들어가. 클린하나 이번에도. 이야, 좋아. 200%. 이러면은 이득입니다. 그리고 너 들어가고 너 들어가고 너도. 와, 17,000. 근데 오닉스 의외로 많이 들어요 진짜. 어펙션 하는데 서민들은 못 삽니다 이거. 아, 정말. 아, 정말. 나는 오닉스 이렇게 해서 17,000개인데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뭐 있냐? 뭐 있냐면 일단 제가 다음 어펙션을 보고 싶은 건 이 맵인데요. 맵을 보자면은 A가 16,000개! <laughs> 16,000개 다 쓴다. 5성이라서 그런지 많이 듭니다. S까지 가는데 한 4만 개 들 것 같은 필. 아싸. 오예. 갈 것도 없는데 이제. 우후, 못 봅니다. S 스토리 빨리 보고 싶은데. 아, 젠장. 그럼 B 스토리나 보려고 하면은 이제 이런 애들을 봐야 되는데, 보자. D 스토리죠. D 스토리, T 스토리 아닙니다. D 스토리고요. 이거는 4000. 이건 볼 수 있겠네요. 뭐 조만간 이거 이 타나토스하고 저번에 뽑은 타나토스 5성 확정권에서 나왔는데 그리고 꽤 잘 쓰고 있어요. 그거 빨리 사냥하기 위한 팟에 넣고 있는데, 그리고 바스테드 얘도 스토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엔 둘을 올리도록 할게요. 만약에 뭐 오닉스가 구해진다 하면은 바로 이거 S등급 간기야. 이렇게 16,000 쓰고 바로 딱 하면 완료. 정복하는 거죠. 뭐 일단 지금은 없으니까 넘어갑시다.
하! 루시페로 녀석이 조금 더 일찍 은퇴했어도 너 같은 녀석은 진작에 탈락했을 거다.
알았다. 알았다. 뭐 이렇게 해서 일단 뭐 지금 찍을 거는 없고 뭐 할 것도 없으니까 뭐랄까요. 차일드 들어가 볼까요? 끔찍해. 일단 이 공격해서 레벨업이나 시켜야 되겠어요. 물속성이 조금 있으니까 이거나 먹이죠. 뭐가 좋다고 먹이는지 참. 그래도 먹여야죠. 어떡하겠습니까? 아 맞아, 이거 낄 수 있는데 저번에 엘도라도를 S등급 만들었잖아요. 장신구를 안 끼웠네요. 참, 난 방어력이 높은 게 낫겠죠? 확실히 HP라든지 얘가 탱커기 때문에. 그러므로 꼬리를 장착하면은 공격력이 있기 때문에 안온 끼우겠습니다. HP하고 방어력이 같이 올라가는 이 은팔찌라든지 아니면은 딴 거 찾아볼까요? 은팔찌가 최고네요. 예. 은팔찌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철컹철컹 이렇게 채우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할 것도 없고 더 이상 할 얘기도 없고 논란은 커지기만 하고 그래요. 다음 영상부터는 또 스토리를 일단 많이 최대한 찍어 놓도록 할 거예요. 너무 늦다 보니까 지금 하루에 한 2개도 찍을까 말까 하는데 스토리를 아직도 많이 남았어. 4장. 그래. 다음 스토리는 편의점까지 가도록 할게요. 3-4 편의점. 이상으로 수면TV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해주시고 추천 부탁합니다. 네, 수고하세요. 바이바이.